자연스러운 먹이주기 행동을 장려하는 앵무새 컬렉션을 만드는 것은 정신적 자극을 제공하고 새의 복지를 증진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다음은 앵무새 수집에 자연스러운 먹이주기 행동을 통합하기 위한 몇 가지 아이디어입니다. 장난감과 퍼즐 찾기. 앵무새가 음식에 접근하기 위해 일하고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다양한 채집 장난감과 퍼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장난감에는 퍼즐 feeder, 먹이 찾기 공 또는 간식 분배 장난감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과일, 채소, 새에게 안전한 견과류 또는 씨앗을 혼합하여 채우십시오. 산란 먹이기. 음식을 그릇에 담는 대신 음식의 작은 부분을 인클로저 전체에 뿌립니다. 이렇게 하면 앵무새가 먹이를 찾아 먹이를 찾고 야생에서의 자연스러운 행동을 모방할 수 있습니다. 숨바꼭질. 인클로저의 다른 영역에 간식이나 식품을 숨기십시오. 천연 나뭇가지, 장난감 틈새를 사용하거나 심지어 새가 안전한 종이로 싸세요. 이것은 음식을 찾는 앵무새의 본능을 자극합니다. 식품 포장. 무독성 종이나 나뭇잎과 같은 새에게 안전한 재료로 식품을 포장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앵무새가 포장을 풀고 음식을 발견할 때 추가적인 도전과 정신적 자극이 추가됩니다. 자연적인 poaching 및 채집 기회. 인클로저 내에 자연가지 또는 채집 플랫폼을 배치합니다. 이 횃대에 신선한 과일, 채소 또는 음식이 담긴 채집 컵을 부착하십시오. 이것은 앵무새가 음식에 접근하기 위해 노력할 때 등반, 도달 및 문제 해결을 장려합니다. 식용식물. 인클로저 내에 새에게 안전한 식용식물을 통합합니다. 여기에는 파슬리나 cilantro, 식용꽃 또는 잎이 많은 채소와 같은 허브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앵무새는 야생에서 자연스러운 먹이 행동을 모방하여 이러한 식물을 조금씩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 식품의 다양성과 회전. 신선한 과일, 채소, 발아종자를 다양하게 제공하여 다양한 맛과 식감, 영양분을 제공합니다. 앵무새가 식사에 참여하고 관심을 갖도록 음식 제공물을 회전하십시오. 자연 수유 시간. 앵무새의 자연스러운 먹이 패턴을 관찰하고 먹이를 가장 많이 먹는 시간에 메인 식사를 제공하세요. 이것은 그들의 자연스러운 리듬과 일치하고 활동적인 채집 행동을 장려합니다. 모니터링 및 조정. 적절한 양의 음식을 섭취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앵무새의 먹이 행동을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하십시오. 그들의 능력과 선호도에 맞게 먹이 찾기 장난감의 난이도나 음식 배치를 조정하세요. 자연스러운 수유 행동을 장려하면 앵무새에게 정신적 자극을 제공하고 지루함을 예방하며 타고난 본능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제공된 음식이 신선하고 안전하며 특정 앵무새 종에 적합한지 확인하십시오. 앵무새의 개별 요구사항에 맞는 식단 및 수유 관행에 대한 지침은 항상 조류 수의사와 상담하십시오.